익명님 사연입니다. 안녕하세요. 저는 평범한 초등학생입니다. 제가 요즘 좋아하는 남자애가 있어요. 그런데 그 남자애는 절 좋아하지 않는 것 같아요. 저번에는 저희 반에 있는 여학생을 좋아한다는 소문도 났고요. 그리고 그 여학생이랑 친하기까지 해요. 하지만 전 그 남자애랑 친하지 않아요. 아직 말 걸어본 적도 없고요. 그 남자애는 쉬는 시간마다 그 여자애랑 놀아요. 전 그 남자애랑 친해지고 싶은데 어떻게 친해져야 할지 모르겠어요. 전 이제 어떻게 해야 할까요? 익명님이 많이 힘드실 것 같아요. 일단 그 남자애와 친해지려면 말을 걸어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. 해결하는 방법을 자세히 말해드리지 못해 죄송해요. 댓글로 조언 많이 부탁드려요. 사연 라디오 마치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